안녕하세요. 프랑스 자수하는 공예덕후입니다. 오늘은 스레디드 백스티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백스티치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만약에 백스티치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 전편에 제가 백스티치에 대해서 올려놨어요. 한번 그거를 참고해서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우선 백스티치 첫 번째 칸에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중심부에서 바늘이 나옵니다. 저는 아래쪽에서 나갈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나가주시고요. 두 번째 칸으로 통과를 시켜줍니다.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아래에서 아래로 들어갈게요. 통과, 통과됐죠? 그 다음에 위에서 위로 나왔기 때문에 세 번째 칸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요. 그리고 네 번째 칸은 아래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 칸은 위에서 아래로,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반복을 해주세요. 끝나는 거는, 끝나는 거는 이쪽 끝나는 부분의 중심부에서 바늘이 들어가서 끝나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스레디드 백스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